자, 오늘도요 지금 샤인머스켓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 드론으로 요 차광제를 뿌린 이제 농가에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영상에 잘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요 비닐하우스에 지금 차광제가 뿌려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참고로 여기는 이제 단동 시설 하우스가 되겠습니다. 단동 하우스인데요. 여기에 한번 나와가지고 그 결과가 어떤지 한번 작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한번 공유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장님 여러분들 수고 많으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사장님, 요거 그때 우리가 뿌린 지가 한 그때 5월달에 차광제를 뿌렸나요, 드론으로?
그렇죠. 4월 말인가 5월쯤 됐을 것 같습니다.
그죠.
예.
더군다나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하고 다르게 올해 좀 많이 더웠죠, 그죠?
그렇죠. 많이 더웠죠. 작년에는 거의 한 달 반 동안 비가 왔었고, 원래는 고온이, 비 오는 기간에 고온이 계속 받쳐가지고, 아마 일반적 포도 농가에서 잎이 타는 농가가 되게 많이 나왔죠.
예, 예, 예. 올해는 또 전년도하고 다르게 고온 피해가 또 이렇게 알게 모르게 좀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 결과물을 한번 공유하고자 한번 현장에 나와 봤는데요.
네.
그러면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서 보시죠.
예. 자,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단동 하우스가 되겠고요. 요거는 이제 샤인머스켓이고 지금 한 5년생이다, 그죠?
네.
자, 5년생이고, 이야, 시원한데요, 확실히.
예, 체감적으로 되게 많이 시원하죠.
아, 예, 예.
그리고 위에 보시면,
자, 이렇게 보시면,
장마로 인해서 차광제가 좀 많이 일부 씻겨 내려갔거든요.
예, 예, 지난주 비가 와가지고, 그죠?
근데, 예, 비가 많이 왔죠, 지난주에.
예, 예, 예,
그래서 씻겨 내려갔는데, 그래도 아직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고온피는 아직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확실히 이제 사장님 이제 보시기에는 경험상으로는 도움이 많이 됐다는 거죠.
예. 도움은 많이 됐죠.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고온 피해를 저희는 거의 피해 갔거든요.
예,
저는 이제 거의 안 입고, 안 입었으니까는 그것만 해도 포도한테 많이 도움이 된 거죠.
예, 아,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이건 이제 뿌리게 되면 뭐 이제 비닐이 뭐 상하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까? 그런 염려는 없습니까?
비닐이 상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원래 한 2년째 뿌리고 있는데 정확히 하면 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벌써 2년째 사용하세요? 3년 정도.
예, 예.
아, 예,
뿌리고 있는데 이게 코팅이 되니까는 차라리 비닐이 더 오래 가면 오래 갔지 상하지는 않습니다.
예, 예. 또 비가 오면 아까 말씀드린 자연적으로 또 씻겨 내려가고, 그죠?
예, 자연적으로 씻겨 내려가고, 이 단점이라면 매년 한 번씩 해야 된다는 거.
예. 아, 또 이제 매년 비용이 든다는 거.
예.
자, 물론 여기 이제 온도계가 있어가지고 한 곳과 안 한 곳을 이제 비교를 하면 또 피부에 와닿을 것 같은데, 이제 그거는 이제 공유를 못하는 점은 조금 아쉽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힘들 것 같고, 그래서 한 밭에
예. 예.
거의 뭐 찾아보기 힘든데 이렇게 지금 고온 피해를 입은 거다, 그죠?
여기 이 부분이 고온 피해를 입은 건데, 예.
예.
보시면은 거의 차광제가 보니까 다 이거 장마로 다 씻겨 내려갔더라고요.
같은 밭인데도 이렇게 지금 차광막이 다 씻겨져 내려가 가지고 고온에 이렇게 지금 일부 아주 극소수로 지금 피해를 입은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이렇게 이제 제가 한번 지나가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거진 다 뭐 고온 피해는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 보면 이 부분만 고온 피해를 입었는데요. 그래서 이 천장을 보게 되면 한번 볼까요? 이쪽 부분이 이제 차광제가 조금 씻겨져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이 농가 같은 경우에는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야, 사장님, 그러면 원래 같은 경우에는 도움을 많이 받으셨겠어요?
예. 예, 도움이 엄청 많이 됐죠. 뭐 고온 피해도 뭐 아주 없는 건 아니고 일부 좀 있긴 있는데 이 정도면은 뭐 크게 양호하고요.
예, 예,
양호한 수준이고, 그리고 원래 또 응애도 많이 생겼는데 그 부분도 이렇게 고온이 안 되니까 응애 발생도 조금 작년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확실히 작년보다 좀 더 줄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주변에도 지금 고온 피해로 지금 고생하시는 농가분들 좀 있으신가요?
그 주위에 뭐 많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뭐 밴드나 저도 여러 가지 밴드에 가입돼 있는데 밴드에 뭐 피해를 올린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예. 고온 피해를 받으신 농가들이 원래는 들어있다는 거죠.
예, 예, 있어요.
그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이 더운데, 예, 무더운 더위에 고생 많으십니다. 예. 원래도 뭐 대풍 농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바이.
빠이. 예.